그렇죠.
네. 이 날씨에, 네.
쉬게 해줘야 됩니다.
저희 때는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문화가 좀 많이 좋게 바뀌어가고 있네요.
네.
네.
부럽네요. 이런 환경에서 야구를 한다는 게
이러면 선수들이 더 창의력도 많이 발휘할 수 있고요.
자기만의 개성도 더 생기고요.
그렇죠. 눈치 보지 않는 그런 야구를 할 수 있고, 마운드에는 성현준 선수, 오늘 포수 마스크를 쓰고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성현준 선수가 마운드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네. 좋은 수비를 많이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성현준 선수 투수로는 어떨지 비장한 표정과 함께 연습 투구를 펼치고 있습니다. 10대 10의 스코어가 이 4회 이후로 좀 멈춰 있습니다.
네. 전혀 예상치 못한 결과로 계속 가고 있어요.
타석에는 마준민, 숨을 한번 크게 들이쉬어봅니다. 성현준과 마준민의 승부입니다. 초구 멀리 갑니다. 좌익수 중견 쫓아갑니다. 담장을 넘었습니다. 이렇게 경기를 앞서나가는 만루 홈런을 대전서구 유소년야구단 마준민 선수가 터뜨립니다. 마준민이 3루를 밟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스코어는 14대 0, 18회 초에 결국 이 팽팽했던 균형이 마준민의 손에서 깨집니다.
야, 바뀐 투수의 초구를 노려서, 야, 비거리가 어마어마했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좌측 담장을 그대로 넘겨버리는 마준민의 만루 홈런이 터졌습니다.